최성원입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나의히어로 원즈 저스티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뒤표지죠. 죄송합니다. 저희 저거 읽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싸워라 저마다의 정의를 위해 개성 넘치는 히어로 배틀이 나타났다. 이렇게 나오죠, 대부분. 그리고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공격은 기본적으로 움직이는 게 움직이는 거고, Y가 통상 공격, X가 기술, 개성 기술 1, A가 개성 기술 2, 그리고 이 이동 버튼이랑 A가 개성 기술 3, 그리고 또 L, E, D, L, E가 대시고요. L이 대시예요. 그리고 R, E 가드고 B가 점프고 ZA 사이드 킥 1이고 ZR이 사이드 킥 2. 그리고 잠깐만요. 요 맨 위에 있는 이동 있잖아요. 이동이랑 Y가 카운터 공격, R이랑 Y가 가드 불용 공격, R이랑 X가 플러스 울트라 1, R이랑 A가 플러스 울트라 2, 그리고 RXA가 플러스 울트라 all이라고 적혀있는데, 그리고 칩은 이렇게 생겼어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저거 찍다가 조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럼 빠이빠이. 빠이빠이.